안녕하세요. 파이너스의 김희선입니다. 오늘은 맞아요. 리뷰를 리뷰하다 시즌 투입니다. 지난주 스킨에 이어서 이번 주는 로션 제품 리뷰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건성, 중성, 지성 피부 타입별로 한 제품씩 리얼 리뷰들을 준비했습니다. 파이너스 앱을 실제로 사용한 회원들의 리얼 리뷰를 통해서요, 파이너스 리뷰 분석이 제품을 고를 때 얼마나 도움을 주는지 다 같이 확인해 볼까요? 자, 첫 번째 리얼 리뷰는 건성 피부 타입을 가지신 고성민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잠실에 사는 서른두 살 고성민이라고 합니다. 남들보다 취업이 좀 늦어서 이제 삼 년차 직장인이에요. 어, 요새 피부가 많이 상한 것 같아서 여기저기 알아보다가 파이너스를 알게 됐어요. 마치 넷플릭스에서 영화를 추천해 주듯이 화장품도 추천받을 수 있다는 게 신기하고 궁금해서 사용하게 됐습니다. 저는 악건성이라서 피부가 따가울 정도로 갈라져요. 그런 제가 추천을 받아서 쓰고 있는 화장품은 오가니언스 에멀전입니다. 프리메라라는 브랜드 거예요. 보습이 잘 되고 필링 효과까지 있다고 해서 사용하기 시작해봤는데요. 지금 한 달 정도 사용해보고 있는데 요즘 환절기잖아요. 원래 이때쯤 되면 피부가 많이 갈라지고 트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흡수력도 괜찮고 적당히 무거운 느낌? 음, 어느 정도 형태가 있다라고 해야 할까요? 어, 무튼 피부가 보호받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앱에 나와 있는 리뷰가 정말 정확해서 좋은 것 같아요. 아직 한겨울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제 피부랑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맞아요. 겨울에는 보습이 정말 중요하죠. 고성민님 소중한 리뷰 감사합니다. 그럼 두 번째 리얼 리뷰 바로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일산 사는 스물아홉 살 하진수입니다. 네, 올해 초에 취직을 한 직장인이에요. 출퇴근 시간이 길어서 잠을 제대로 못 자서 그런가요? 피부가 완전 뒤집어지고 난리 나서 뭐라도 해야겠다 알아보다가 파이너스에 대해 알게 됐습니다. 제가 추천받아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그린티 로션 포맨이라고 이니스프리 화장품이에요. 이 주 정도 써봤는데 아직은 좀 미미하지만 피부가 진정되고 보습이 되는 것 같아요. 아까도 잠깐 말했지만 피부가 많이 뒤집어지고 상했는데 지금은 많이 진정됐거든요. 촉촉한데 금방 스며들어서 좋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원래 밤에는 로션 같은 거 잘 안 바르는데 요즘은 잘 때도 듬뿍듬뿍 바르고 잔답니다. 앱에 나와 있는 리뷰 내용하고 특별하게 다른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이런 리뷰들 원래 신뢰가 별로 안 갔었는데 앞으로도 파이너스 앱 리뷰 분석은 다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어요. 네, 하진수님 리뷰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신입사원 파이팅이에요.
자, 오늘의 마지막 리얼 리뷰는 이지훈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지성 피부를 가진 이지훈님의 리뷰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건대 입구 쪽에 사는 서른 살이고요. 이름은 이지훈입니다. 서울에 혼자 올라와서 사는 중인데요. 집에서 지낼 땐 조금 창피하지만 부모님이 그냥 사다 주시는 로션 막 쓰고 그랬는데 음, 이제는 좀 취업도 했겠다. 저도 피부 관리를 좀 해야 할 것 같아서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로션은 트리플 액션 원샷 플루이드라는 건데요. 보닌 거예요. 아마 대부분 남자들이 이런 화장품 이름 하나도 모르실 거예요. 그런데 파이너스 앱에서는 저처럼 화장품의 화자도 모르는 사람들도 쉽게 알 수 있게 추천해 주더라고요. 앱으로 추천받고 리뷰 모음 같은 걸 확인해 봤는데 어, 이 화장품은 피지 조절 기능이 있다는 리뷰가 있어서 바로 구매하게 됐습니다. 한 번에 딱 찾았어요. 신기해요. 촉촉하고 가벼운 느낌이라 저 같은 지성 피부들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로션인 것 같아요. 끝까지 다 써보고 다시 한번 후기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읽어주세요. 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네, 이지훈님, 그래서 느껴지는 애교 섞인 리뷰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로션 제품에 대한 세 분의 리얼 리뷰 만나보셨습니다. 리뷰 보내주신 세 분 정말 감사드려요. 파이너스는 지금 리뷰어를 모집 중인데요. 큐레이션 서비스 앱인 파이너스를 통해 직접 추천을 받고 사용해보신 분들의 생생한 리얼 리뷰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에 설명도 있으니까요. 리뷰 작성하실 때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세 개의 카테고리 이상 리뷰를 보내주신 분들 중 선정되신 분들께는요, 파이너스 컬렉션 카 fragrance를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